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2025년 6월 첫째 주 광고 시작합니다. 동산교회 청년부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 특별히 오늘 처음으로 예배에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예배를 마치고 본당 문 앞에 서 있는 새가족반 리더님께 와주시면 동산교회 청년부를 소개하고 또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와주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예배 영성팀의 첫 번째 캠페인 3층에서 만나요가 진행됩니다. 예배당 3층에서 함께 모여 몸의 거리와 마음의 거리를 좁히고 함께 예배함의 기쁨을 누리는 예배 시간이 되길 소망하는 마음을 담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4부 예배 시간에 본당 3층과 5층을 모두 개방했었는데요. 다음 주부터 5층은 개방하지 않고 3층만 개방되오니 참고해주세요. 4부 예배에 오시는 모든 청년들과 성도님들 3층에서 만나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돌아왔습니다. 메아리, 울림이라는 뜻의 에코라는 주제로 7월 10일 목요일부터 12일 토요일까지 팀수양관에서 열립니다. 사전 등록 super early bird 기간은 6월 1일 오늘부터 8일 다음 주 주일까지입니다. 회비는 super early bird 기간에 3만원, 이후 등록 시 6만원이니까요. 빠르게 신청해주세요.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 각자 안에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금 세상을 향해 선포되고 울려 퍼질 수 있는 삶을 결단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싱그러운 6월이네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마음껏 누리는 한 주 되길 바라며 청년부 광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샬롬.